안녕하세요. 달언니네 다락방 라루나타로입니다. 이번 영상의 주제는요, 어, 이천이십오 년 이직운입니다. 어, 제가 이거 영상을 준비를 해서 전에 올렸었던, 어, 어, 올렸었는데, 어, 음향 문제가 좀 심해서 지금 다시 찍고 다시 올리고 있습니다. <laughs> 자, 앞에 네 개의 카드가 있고요. 원하시는 카드 선택해 주시고요. 십 초 후에 번호 공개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선택하셨나요? 그러면 번호 공개할게요. 일 번, 사 번, 이 번, 삼 번입니다. 일 번, 사 번, 이 번, 삼 번입니다. 자, 그럼 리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번을 선택하신 분들 리딩 시작할게요. 과연 이십오 년에 이직을, 우리, 어, 우리 일 번 분들 이직운이 있나? 응? 아, 일 번 분들 회사를 옮기기는 좀 힘드실 것 같기도 한데, 어, 일단 볼게요. 디테일하게. 음, 일단 생각은, 아, 이직을 해야 되는 게 맞는데 라고 지금 생각을 하고 계시고, 게다가 이제 여기서 지금 다니고 있는 이 직장에서는 더 이상 배울 게 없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좀 상당수 계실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일 번 분들이요, 보면은요, 어, 좀 진득하게 한 회사를 좀 잘 다니시는, 어, 그런 부분이 있는데, 올해 일월 달, 아, 올해 좀 들어서, 이십오 년에 들어서, 어, 조금, 아, 나 좀 이제 오랫동안 다녔으니까 좀 쉬었다가 다시 재취업하고 싶어, 이직하고 싶어, 요런 마음 갖고 계신 분들 좀 상당히 있으실 수도 있으세요.
아마 그 전부터 계속 이직을 좀 고민을 하셨던 것 같아요. 어, 내가 금전적인 걸로, 이, 어, 금전적인 부분에 있어서 내가 계속 이 회사에 다니는 거 맞나? 혹은 내가 여기서 더 이상 배울 게 있는 것인가? 나의 커리어에 도움이 될 것인가? 나의 포트폴리오에 도움이 될 것인가? 이런 부분 굉장히 지금 많이 오랫동안 생각을 하신 것 같아요. 평생 직장은 아니라고 생각하시는 것 같거든요. 음. 그래서 기회가 있다면 저는 이직을 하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물론 그러나 방해 카드가 하필이면 이 카드가 나왔습니다. 이게 빠르게 이동할 수 있는 카드인데, 어, 요게 방해로 나왔다면 빠르게 이동이 힘들겠죠. 어, 그래서 마음만 먹고 있다, 늘 항상. 그래서 실천에 옮기지 못한다. 어, 왜냐면 그런 용기가 좀 없으시고요. 음. 그리고 남들이 봤을 때 일 번 분들 지금 이 상황이거든요. Five of Cup. 그래서 너 여기 회사 직장 그냥 그만, 막연하게 그냥 그만두고 이직을 한다고 하면 너 후회할 수도 있어 라고 좀 경고를 해줄 수도 있는 부분이 있어요. 음, 아, 좀 지금 다니고 있는 회사가 직장이, 어, 좀 타이트하거나 좀 그런 부분도 있거든요. 그래서 좀 내가 좀, 어, 너무 타이트한 직장 말고 조금은 더 프리한 직장으로 옮기고 싶어 이런 마음도 좀 있으신 것 같아요. 나도 나, 나름, 내 나름 워라밸을 좀 챙겼으면 좋겠어. 어. 업무가 그리고 좀 과도하게 내려오는 것도 있어요. 뭐 무리하게, 뭐 예를 들면 매장 관리를 하시는 분들이라면 무리하게 매출을 올리라고 하던가, 어, 아니면 뭐 아무튼 좀 긴박하거나 혹은 매번, 어, 지침이 바뀐다거나 이런 부분 때문에 좀 스트레스를 좀 받으실 수도 있거든요. 어, 묵묵히 자기 일을 최선을 다해서 하시는 우리 일 번 분들이지만, 음, 아무튼 일 번 분들, 어, 묵묵히 본인 일 잘 하고 계시고, 어, 잘 그런 부분이 있지만, 어, 일단은 이직의 기회는 오는데요. 후회를 할까봐 본인이 놓칠 수도 있고요. 이건 추, 어, 좀 추가 카드를 명확하게 좀 자세하게 볼게요. 저는 근데 이직이 가능할 수도 있다고 보여져요. 어, 왜냐면 새로운 기회가 왔고 새로운 일거리가, 어, 스카우트 제의가 오고 하는데 그래서 좀 계약을 하는 걸 수도 있고. 어, 근데 이제 이직을, 어, 이거 똑같은 카드 또 나왔네. 음, 이직을 하시면 후회를 할 수도 있는 게, 어, 지금 계신 직장에서 페이가 또 그렇게 많이 나쁘지는 또 않아요. 그래서 어, 괜히 이직을 했다가 후회를 하면 어쩌나 이런 생각 좀 많이 하실 수도 있을 것 같거든요. 음, 이게 지금 어, 일 번 분들이요, 권태기가 왔어요. 지금 다니고 있는 직장에 권태기가 오셔서 좀 쉬고 싶다거나 혹은 아, 내가 그동안 쉬지 못하고 계속 여기를 다녔는데 어, 이제는 좀 나도 다른 새로운 일을 해보고 싶어요. 혹은 어, 좀 다른 직장 환경을 원해요. 이러시는 분들이 계세요. 아, 근데 제가 봤을 때는요, 제가 처음에도 말씀드렸잖아요. 이직 못할 것 같다고. 이직의 기회는 오고 스카우트제는 오지만 본인이 움직이지를 않으실 수 있으세요. 일 번 분들이. 음. 왜냐면 사실상 좀 불안하시거든요. <laughs> 어, 어, 이만큼 또, 한, 왜냐면 그동안 또 익숙하게 다녔던 곳이기도 하고, 그래서 또 환경의 변화를 주고 싶지만 막상 또 닥쳐오면 환경이, 주변 환경이 변하거나 새로운 환경에서 또 적응을 해야 되는 부분이 있고, 게다가 이제 페이도 지금 있는 직장보다 더 많이 번다는 보장이 없기 때문에 본인이 움직일 수는 조금 좀 어려운 단계로 보여져요. 그래서 이직운은 들어오지만 본인이 이직을 안 하실 수도 있다, 이렇게도 보여집니다. 어, 그래서 일단 제네럴 리딩이고 피, 어, 제네럴 리딩이고 픽원타로니까 참고만 해주시고요. 어, 이직은 혹시, 어, 다음에, 다음 기회에, 어, 다음 기회를 노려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으실 거라고 생각하고요. 그리고 지금 여기, 어, 또 남아있으시라고 말씀드리는 게 아마 이십오 년 들어와서 본인 그 연봉이나 급여가 조금 더 오를 수는 있어요. <laughs> 그래서 안 움직이시는 모습도 보여지거든요. 예, 그러니까 너무 실망하지 마시고요. 어, 제네럴 리딩이고, 어, 픽원타로니까 참고만 해주세요. 그럼 일 번 분들 리딩 여기서 마칠게요. 자, 이 번을 선택하신 분들 리딩 시작할게요. 이십오 년 과연 이 번 분들 이직운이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이구.
어, 지금 받고 계시는 급여도 나쁘지 않다고 보여지기도 하거든요. 음. 근데 이제 어, 약간 결혼을 준비하시거나 어, 혹은 좀 그런 부분에 있어서 아, 내가 결혼을 하면 내가 혼자 살 때는 혼자 생활할 때는 이제 지금 급여에 만족을 하지만 내가 결혼을 하고 나서는 어, 이게 좀 부족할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것 같아요. 음. 지금 왜냐면 첫 카드부터가 텐펜타클이에요. 음, 그래서 본인이 이게 지금 나쁘지는 않거든요. 그리고 분위기, 지금 직장 분위기도 괜찮고, 음. 직급도 지금 나쁘지 않은 상태라고 보여져요. 제가 봤을 때 이번 분들. 어, 근데 이건 좀 추가 카드를 좀 빨리 봐야 될 것 같은데. 어. 일단 이 번을 뽑으신 분들은요, 본인이 어느 정도 직급이 있기 때문에, 어, 이 번 분들이 그리고 만약에 진짜 제 카드가 맞아서 직급이 있으신 분들이거나 혹은 이 직장을 오래 다니신 분들이면 이 번 분들이 그만두시면 주변 분들이 좀 불안해할 수도 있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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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일했던 사람들이 어, 저분이 그만두시지 않으셨으면 좋겠는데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거든요. 어, 어, Seven of Pentacle이 지금 계속 반복적으로 나오고 있죠. 아, 아하. 일단 이 번 분들은요, 지금 이직을 왜 원하시냐면 본인만의 시간이 없어요. 너무 바쁘고요. 일 처리도 많고요. 어, 이 번 분들이 그리고 게으르신 분들이 아니라 부지런하신 분들이고 책임감이 좀 강하신 분들이기 때문에 어, 위에서, 윗선에서 내리는 그런 일들을 꼭 완수를 하는 그런 스타일이세요. 음.
그래서 이 번을 뽑으신 분들, 어, 이제는 어, 나 자신에 대해서, 어, 내 자신에 대해 좀 시간을 투자하거나 혹은 어, 내 배우자 아니면 내 연인과 같이 시간을 보내고 싶어 하시는 그 욕구가 좀 커요. 아니면 내 가족과 같이 시, 그 시간을 보내고 싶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워라밸을 이제는 찾고 싶은 거죠. 어, 잠도 못 자고 좀 많이 힘드셨나 보네요. 아, 이게 또 이렇게. 아, 건강적으로도 좀 힘에 부치는 경우도 있어요. 음. 그래서 이번 분들이 아, 이제는 좀 여유를 가지고 싶어요. 그래서 이직하고 싶어요 하세요. 아, 근데 이직하는 게 이게 만만치가 않네요. 지금부터라도 좀 알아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어, 정말 직급이 있으신 분들이라면 이 연봉에 지금 받고 계시는 연봉을 맞춰서 회사를 들어가, 직장을 들어가 계시는 조금 힘드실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이직할 마음은 있지만, 오, 이동하기가 조금 힘들다. 이렇게도 보여집니다. 그래서 계속 상황을 지켜보실 것 같아요. 음. 그리고 그것도 있어요. 가족을 위해서 못 그만두시는 분들도 있어요. 어, 왜냐면 지금 페이가 괜찮으신 분들 진짜 어, 성과급도 나오고요. 제가 꾸준히만 하면, 열심히만 하면 돈은 정말 잘 벌 수 있는 그런 직장이에요. 라고 하시는 분들은 가족 때문에라도 쉽게 이직을 못 하시는 상황이세요. 음. 왜냐면 이만큼 주는 데가 없어서. 경기가 너무 안 좋잖아요. 그래서 고민을 하시는 경우도 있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 분들 이직이 조금 힘드실 수도 있겠다. 이렇게 보여지거든요. 음. 그래서 다음 기회를 노리시는 게 좀 어쩔지. 저는 이직을 하는 게 좋을까요? 나쁜, 어, 아니면 안 하는 게 좋을까요? 어, 이직을 하면 전 나쁜가요? 하시면, 어, 이직을 하게 되시면 이 지금 받고 있는 페이보다 더 받기는 조금은 어려울 것 같아요. 그래서 음, 지금의 연봉이나 급여에 또 맞춰서 가기에도 조금 힘들 수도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기회를 잘 보시는 게 좋으실 것 같은데 올해는, 올해까지는 조금 남아있으신 게 어떠실까. 어, 조심스럽게 이렇게 추천을 드려봅니다. 자, 제너럴 리딩이고 픽원타로이니까 참고만 해주시고요. 네, 그럼 리딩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자, 삼 번 분들 리딩 시작할게요. 아, 이십오 년 이직운이 있을까? 이직을 해도 될까? 우리 삼 번 분들.
잡고 안 놔주지? 아이고, 우리 삼 번 분들 본인 자기 자신이 쓰리소드래요. 뭔가 마음이 지쳤어요. 아이고. 어허. 재충전할 시간이 필요해요. 우리 삼 번 분들. 바쁘, 좀 이동이 많은 직업이신가요? 음, 그런 것 같네요. 이동이 좀 많다. 피곤하고 힘들다. 근데 아우, 좀 편히 쉬고 싶다. 근데 그래도 좀 여유롭게 누가 터치하는 그런 거는 별로 없어 보여요. 제가 봤을 때는 본인 지금 현재가 황제예요. 음. 그리고 남들도 여기 계속 다녀 이러시네. 어. 너한테 네 적성에 잘 맞는 것 같아. 운명의 수레바퀴. 네 적성에 잘 맞는 것 같고 별 문제 없으면 그냥 계속 다녀 이러고 있거든요. 음. 근데 출퇴근이 좀 그 집과 직장이 멀어서 이직을 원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음, 혹은 출장이 잦거나 좀 많이 돌아다니시는 분들, 그런 분들이실 것 같고, 느낌이, 카드가, 그리고, 아, 본인은 그리고요, 혼자 일하는 게 더 편해요. 그래서 어, 누가 이렇게 건들거나 터치하는 걸 좀 별로 안 좋아하시는데? 음. 그래서 어, 좀 혼자만의 공간에서 일을 한다거나 뭐 이런 걸 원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직을 원하시는 것도 있거든요. 난 프리랜서로 나 혼자 일하고 싶어요. 사람들이랑 별로 부딪히고 싶지 않아요. 이동수는 있어요. 확실히 삼 번 분들 이직. 근데요, 본인이 진짜 프리랜서를 원해서 프리랜서로 전향을 한다면 어, 금전이 조금 지금 버는 것보다 많이 못 버세요. 음, 제가 싫어하는 카드가 이 카드거든요. 그래서 본인이 만약에 진짜 프리랜서로 나오고 싶으시면 잘 알아보고 결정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심판 카드가 이렇게 중첩적으로 나왔죠.
저는요, 이직으로는 안 보이고요. 어, 저스티스 또 나왔어요? 저는 이게 이직으로는 안 보이고요. 제가 봤을 때는 올해에 어, 본인이 움직이고 싶거나 그만두시고 싶으면 할 수는 있어요. 그런데 어, 이게 경제적인 부분에 있어서 좀 많이 기울어질 수 있는 부분이라서 어, 그래서 좀 고민을 좀 많이 해보셔야 되는 부분도 있어요. 음. 아니시면 지금 제가 봤을 때는 건강상의 이유로도 어, 좀 나 쉬고 싶어요. 몸이 너무 피곤하고 힘들어요. 이제는 좀 한두 달 정도 쉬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그래서 쉬고 다시 하고 싶어요. 너무 그동안 일만 했어요 하시는 분들 차라리 어, 장기 휴가를 내시고 그 다음에 다시 복직하시는 걸 좀 추천을 드릴게요. 어. 음, 그래서 이게 지금 막연한 이직이거든요. 그러니까는 막연한 이직을 꿈꾸고 있어요. 딱히 특별히 뭐 그전부터 이직을 준비해 오신 것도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이동수는 있는데 제가 봤을 때는 음, 이직으로는 안 보이고요. 차라리 몸이 힘들고 이러시면 어, 아니면 직장 근처로 이사를 가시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이사를 가거나 어, 직장 가까운 곳으로 이사를 가거나 하시는 부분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장기 휴가를 내시거나 그동안 휴가 못 냈어요 하셨던 분들 장기 휴가를 내셔서 좀 쉬었다가 다시 복직하시는 거를 추천드려요. 어, 여자, 남녀노소를 떠나서 어, 삼 번 분들은 그게 좋으실 것 같고, 이직에서는 어, 저는 추천드리고 싶지는 않아요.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좀 장기 휴가를 하시거나 혹은 이 분야로 계속 쭉 할 건지 고민을 또 하신다면 어, 좀 한두 달 정도 쉬어보시고 다시 복직을 하시는 걸, 어, 그러면 좀 생각 정리가 좀 되신 다음에 결정을 하실 것 같아요. 근데 다른 새로운 직종을 하시는 것도 아닌 것 같고, 그냥 제가 봤을 때는 컨디션 지금 휴, 쉼이 필요하거든요. 음. 휴식이 좀 많이 필요하세요, 삼 번 분들. 그래서 어, 휴가 갔다 오, 오시고 난 다음에는 좀 그래도 다시 으쌰으쌰 본, 본인의 그 일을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제너럴 리딩이고 픽원타로니까 참고만 해주시고요. 그럼 삼 번 분들 리딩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자, 사 번을 선택하신 분들 리딩 시작할게요. 과연 사 번 분들 이십오 년에 이직운이 있을까? 아이고, 첫 카드부터가 데스가 나왔고요. 방해가 식스소드. 어, 이직은 좀 힘드실 것 같은데요? 어, 이게 지금 제가 이거를 다시, 그러니까 그 전에 영상을 찍어서 올렸는데 음향 문제로 너무 노이즈가 심해서 지금 제가 다시 찍고 업로드를 하는 부분이 있어요. 근데 그때랑 지금이랑 점괘가 완전히 바뀌었어요. 그때는 어, 이직운이 좀 많았거든요. 이직해도 된다 뭐 이런 내용이었는데 지금 갑자기 제가 지금 이십오 년 들어와서 이걸 찍고 있는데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여러분. 어, 지금 이게 완전히 바뀌었어요. 그래서 처음에 리딩했던 그거는 이직을 해도 된다 뭐 이렇게 나왔었는데 지금 리딩은 그게 아니네요. 이십오 년 들어오니까 확 바뀌었어요. 왜냐면 이게 지금 경제가 어려워서 지금 버티고 있는 게 오히려 이득이다 이렇게 나오는 추세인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추가 카드를 좀 볼게요. 근데 지금 사번분들은 여기 지금, 지금 직장 겨우겨우 다니고 있는 것 같거든요. 구속받는 것도 싫어하고요. 남이 누구, 딱히 나한테 이렇게 터치하거나 이런 걸 좀 별로 좋아하시는 분들이 아니에요. 사번분들이. 근데 지금 너무 경제가 어렵고 힘드니까 그냥 버티고 다녀라. 주변에서 좀 그러고 있거든요. 제가 봤을 때. 음. 생각은 되게 많아요. 하고 싶은 것도 많고요. 그래서 사법분들이 어, 사법분들이 좀 갈팡질팡하고 있고, 게다가 또 왜 이직을 하고 싶냐면 내가 이 회사에 이렇게 열심히 일을 해도 되나? 약간 이런 거? 나를 그럼 인정을 해줘? 내가 봤을 땐 나 인정 안 해주는 것 같은데 이런 부분이 좀 있거든요. 내가 이렇게까지 하면서 이 회사를 다녀야 돼? 이 직장을 다녀야 돼? 이런 게 있어요. 아이고. 아, 되게 힘드시구나. 아, 약간 그리고 구조조정이나 이런 거를 좀 걱정하시는 부분도 있어요. 그래서 어 내가 계속 다니고 싶다고 해서 다닐 수 있는 것도 아니잖아요. 구조조정 당하면 어쩔 수 없잖아요. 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지금 사번분들 중에. 그래서 생각이 굉장히 많아요. 음. 이직을 하게 되면 경쟁도 치열하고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이것도 좀 상황을 봐야 될 것 같아요. 사 번 분들. 어. 와, 이게 분야를 바, 지금 일하고 있었던 것에서 지금 분야를 오래 일하셨다면 만약 이직을 하시고 싶으시면요. 음, 새로운 분야로 들어가셔야 돼요. 근데 그게 지금 쉽지가 않다고 나와요. 어. 그래서 사번분들 이직은 좀 고려해 보시는 게 어떨까 싶, 싶어요. 음, 원래는 어, 진짜 이게 참 희한하네요. 어쨌든 원, 그 전에 찍었던 영상에서는 아, 이직하셔라. 여기 어떻게 다니냐 막 이랬는데 지금 이게 확 바뀌었어요. 확실히. 경제가 너무 안, 갑자기 급격하게 안 좋아지는 바람에 이게 지금 이렇게 판세가 바뀐 것 같습니다. 제너럴 리딩이고 픽원타로니까 참고만 해주시고요. 어쨌든 근데 꾸준히 다니시긴 할 것 같아요. 음, 뭐, 그리고 어, 이런 말씀 드리기는 좀 뭐하지만 어, 좀 건강관리에 좀 신경을 쓰시고 어, 조금이라도 아프시면 병원에서 진료를 받아보시는 게 좋을 것 같거든요. 지금 카드로 봤을 때. 음. 자, 그럼 사 번 분들 이십오 년 이직운 여기서 간단하게 마치겠습니다.